할 수 있을까? 다시 해보자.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드디어 바삭한 치킨과 진한 짜장 소스의 환상적인 만남. 여기에 계란 후라이까지 60개 짜장 계란 치킨. 진짜 잘 만들었다.
맛있는 60개 치킨 짜장.
마무리는 짜장밥이죠.
짜장밥, 짜장밥.
행운버거엔 특별한 맛이 있죠. 새해를 기쁘게 시작하는 맛, 행운이 올 것 같은 맛, 먹기만 해도 기부가 되는 뿌듯한 맛까지. 세상 가장 맛있는 기부, 행운버거와 함께하세요.
이것은 그냥 매운 라면이 아니다. 소소한 행복, 친구, 잊지 못할 그때다. 이것은 왁자지껄, 일탈이자 단결, 어른의 관문이자 자부심이다. 이것은 그냥 매운 라면이 아니다. 인생을 맛있게 매워주는 라면이다. 새해에도 맛있는 인생 되길. 농심 신라면.
안 먹는다며! 안 먹는다며. 맛있냐? 응.
즐거움이 묻어있다. 농심 짜파게티.
중화요리 먹으러 난 집으로 간다. 동파육도 고추잡채도 차오차이로 집에서 내가 한다. 차오차이.
북적이는 명절. 보는 눈 있는 엄마라면 엑소만 보여요. 좋은 재료만 쏙, 통 크게 꽉. 명절이니까 더 잘 먹어야죠. 올설엔 오뚜기 엑소만두.
셰프라면 특별한 점심을 하고 싶잖아요. 갈릭 라이스로 감칠맛과 풍미를 주고
마늘은 저를 미치게 하죠.
치킨 텐더와 간양념으로 완성. KFC 켄치밥. 점심도 역시 KFC. It's finger licking good.
뜨거워.
뭐 먹을지?
정했어요.
우리끼리
통했어요. 아메리칸 프리미엄 피자.
파파존스예요.
정통으로 한 판 먹었다. 파파존스. 같이 먹자.
I love coffee, I love
스낵랩?
새우 속 스낵랩을 라지 사이즈 커피와 함께.
I love coffee, I love 스낵랩.
스낵랩 콤보로 즐겨요.
추러스? 갓 튀긴 초코 추러스를 라지 사이즈 커피와 함께.
I love coffee, I love churros.
추러스 콤보로 즐겨요.
나 류수영 34년 유수의 만두를 먹어왔지만 류수영의 one pick은 이거 하나. 써는 맛 송송만두. 34년 만두 장인의 노하우로 통째로 갈지 않았다. 채소별로 재료별로 송송 썰었다. 써는 맛이 다르니까 다 맛있네. 갈지 않고 썰어서 만든 헤이밀 송송만두. Hey you! 수영 믿고 드세요.
안심, 등심. 다른 소고기에도 있지만 한우에만 있는 귀한 부위, 진심. 가족을 위한 한우의 진심을 느껴보세요. 진심을 담다 한우.
고기 맛은 두께다. 어? 새로 나왔어요? 컵파치 진한 맛 위로 할라피뇨에 치즈 소스까지. 진짜 꽉 찼네. 이 맛을 누가 이겨. 치즈 할라피뇨 더블 컵파치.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콩이라고? 진짜? 콩을 통째로 맛있게 구웠다. 세상에 없던 건강 간식. 먹어보면 놀랄 거야. 소이조이.
얍, 하리보 골드베렌팀이다 오바. 우와, 쫀득쫀득 딸기맛 출동. 이거 봐. 내가 하얀 곰처럼 투명해져서 모두를 구할 거야.
함께해요 모두 다 행복해요 하리보.
새로 나온 하리보 스위트 러브.
서픽 주문 가이드. 줄을 선다. 먹고 싶은 메뉴 뒤에 서픽만 붙인다. 감사합니다. 끝. 세상 쉬운 주문 서픽.
더 놀라운 건 지금부터야. 더 놀라운 건 지금부터야.
다른 걸 먹기엔 내가 아깝잖아. 치즈인 이유 푸라닭 치킨.
도대체가 대체가 안 되는 이 맛. 오늘의 교촌, 교촌 시리즈. 자꾸만 생각나는 리얼 옥수수의 환상풍미. 오늘의 교촌, 교촌 옥수수.
교촌
1991.
스트레스 매운맛으로 확 끝내버려. 오늘의 교촌 레드 시리즈. 꿀꿀한 이 기분 꿀맛으로 녹여. 오늘의 교촌 허니 시리즈.
교촌
1991.
이 맛을 누가 이겨. 상하이버거 맛 좀 보여줘. 쌀가루로 더 바삭해진 상하이버거에 매콤 크리미한 투움바 소스까지. 이 맛을 누가 이겨. 맥스파이시 상하이 투움바.
아침을 여유 있게, 점심을 자유롭게, 저녁을 의미 있게. Comfort Eats Enough. 먹는 시간은 아껴도 먹는 건 아끼지 않아. Comfort Eats Enough.
감독님, 선발 기준이 뭡니까?
고함량 아미노산, 에너지 충전부터 회복까지 이 모든 걸 짧은 시간 안에 해낼 수 있는지 30분 안에 포텐 폭발.
올인원 아미노산 하이뮨 아미노 포텐.
아, 여기 예약 완전 전쟁이었어. 나 오늘 진짜 제대로 즐겨야 돼. 이 중요한 순간 가장 필요한 건? 사진 장인 친구? 리액션 장인 친구? 진짜 장인 친구? 도 좋지만 어떤 요리도 제대로 살리는 친구. 덕분에 오늘도 성공했지. 나의 미식 파트너, 코카콜라.
대한민국 위건강의 나침반. 국내 최초 위건강 이중제형 윌 작약. 이제 위건강도 dual care.
위에는 역시 외래입니다.
파란 라벨의 빵은 밥만큼 든든한 빵. 밥 못지않게 맛있는 건강빵. 드디어 파바가 해냈어. 건강빵의 새로운 기준.
잘 먹고 가.
파란 라벨 파리바게뜨.
사이사이 소이조이. 점심과 저녁 허기진 사이사이. 출출해서 간식 찾는 사이사이 소이조이. 콩을 통째로 맛있게 구웠다. 사이사이 건강 간식 소이조이.
와, 이거 미쳤는데?
완전 미쳤어.
매드포 갈릭.
모두의 입맛과 취향에 미친 모두의 dining 매드포 갈릭.
회사, 학교, 집, 오가는 길 어디서든 밥만큼 맛있는 식사를 파바가 차려놨어. 건강빵의 새로운 기준. 파란 라벨 파리바게뜨. 파란 라벨의 빵은 밥만큼 든든한 빵. 밥 못지않게 맛있는 건강빵. 드디어 파바가 해냈어. 건강빵의 새로운 기준. 파란 라벨 파리바게뜨. 엄마 늘 말했어. 먹는 건 푸짐해야지. 그래서 손 큰 진 비빔면. 아낌없는 재료로 맛은 벅차고 양은 그득해. 오뚜기 진 비비면.
오뚜기.
서픽 추천 조합 가이드. 먹고 싶은 메뉴 뒤에 서픽만 붙인다. pulled pork 바비큐 서픽이야. 빵, 치즈, 야채, 소스 잘 골라줄 거다. 끝. 세상 맛있는 주문 서픽.
해피스낵. 고구마 후라이 바삭 달콤하구만. 고구마 후라이 2,500원. 해피스낵으로 먹어보구마.
손흥민 선수다.
언제 어디서나 다양하게 누구나 소니.
언제 어디서나 다양하게 누구나 현명한 선택.
현명한 선택. 메가 MGC 커피.
치킨의 판을 뒤흔드는 킹다운 화삭함. 화삭킹 BHC.
야, 이거 치킨 뭐야? 누가 만들었어? 야, 미국 사람?
내가 만들었지.
미국 남부 스타일의 깊고 진한 풍미.
에드워드 리 빅 사이즈 순살. Mom's Touch.
해운동의 신작 칼빔면. 넓어진 액션, 강화된 매콤함, 압도적 피날레. 새로운 칼빔면을 경험하라. 이 맛에 안 넘어가? 해운동 칼빔면.
티가 나나봐 넌 푹 빠진 티. 내 취향 저격. 너는 꼭 나 같아. 내 취향 저격. My 취향 저격. 티슬.
신선하게 100% 서울우유.
건강한 A2 플러스
서울우유. 언제나 서울우유.
누구나 서울우유.
서울우유.
어떻게 그래? 어떻게 또 맛있고 그래? 무가당인데 그래. 그래. 뭐든 잘 어울리고 그래. 그래. 바나나 맛 우유 풍미 그대로라 그래. 그래. 아는 맛 그대로 설탕은 빼기로. 역시 빙그레라 그래.
How are you?
HY가 묻습니다. 몸에 좋은 세균이 있다면? 설마 여기에 새로운 유산균이? 유산균의 즐거움을 누구나 누리려면? 우리 유산균이 세계로? 유산균의 가능성은 어디까지일까? 당신의 더 건강한 내일을 위해 우리는 묻고 또 묻겠습니다.
How are you?
건강하시죠?
How are you? HY.
매콤 새콤 깔콤. 매콤 새콤 깔콤. 매콤 새콤 깔콤.
매콤 새콤 깔끔하게. 거봐. 아는 맛보다 더 맛있다니까. 더미식 비빔면.
타석에 들어서는 김선수 승리를 위한 절호의 기회. 마침내 공.
뚜껑 열면 빠져드는 리얼한 승부 프링글스.
슬기로운 라이트 라이프. 점심이 든든해야 오후를 버틸 힘이 나죠. 라이트앤조이 가벼운 참치. 지방 40% 다운. 즐기세요. 더 가볍게. 라이트앤조이.
맥런치에 큰 거 온다. 더블 1955와 더블 맥스파이시. 더블로 커진 맛과 크기를 맥런치 할인으로 점심 더블로 즐기자.
첫인상이 굉장히 바삭해 보이시네요.
그쪽도 실물이 더 쫄깃해 보이세요. 바삭한 치킨과 쫄깃한 쭈꾸미가 운명처럼 만났다. 이 만남 오쭈꾸야. 바삭 쫄깃 매콤 오쭈꾸. 이 만남 어디서 시켜? 치킨매니아.
생각해봐. 우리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나부터 지구까지 wellness 하잖아. 그렇다면 치킨도 건강하게 맛있게. 동물복지 자담치킨.
아웃백 17년 차는 킹프라운의 풍미를 추가하지. Added.
아웃백 9년 차는 처음 보는 부라타로제 투움바.
Value up. 그리고 우리 아웃백 1년 차는 no seasoning.
우리만의 pick으로 이 순간을 custom.
매일 다른 취향까지.
Taste, Respect, 아웃백.
비빔면의 근본 팔도 비빔면. 팔도 비빔면과 함께라면 매콤, 새콤, 달콤, 맛있게 비비다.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팔도 비빔면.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어? 거부할 수 없는 피자 치킨의 탄생. 노랑통닭 2 콤비네이션. 이 만남 대환영. 노랑통닭.
이건 모르는 사람이 술래. 피어나는 케이크, 피치생. 투썸 플레이스.